아니, 아니, 지금부터 우리 학교를 소개할게. 여기는 금융비즈니스과, 창구사무 비서, 회계실무, 사무행정. 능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금융과 학생이 필요해요. 제가 갈게요. 체계적인 전문교과 수업과 함께 늘어나는 비즈니스 능력. 꿈을 이룰 여러분을 금융과로 초대합니다.
뭐해? 나 수업 받고 있지. 관광 이제 너네 차례야.
여기는 관광경영과. 어서 오십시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체계적인 실무 교육을 위한 별동의 최신식 실습실을 보유하고 있어요. 전공 수업과 방과후 학교를 통해 바리스타, 조주기능사, 서비스 경영 자격 등 관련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꿈을 향해 비행하는 관광경영과에서 만나요.
뭐해? 나 일 끝났지. 유아 이제 너네 차례야.
소개할게. 여기는 전국에서 네 곳뿐인 경북 유일의 영유아 보육과. 페이스 페인팅, 폼아트, 캘리그라피, 종이접기 등 전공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요. 아이의 미소처럼 빛나는 여러분의 꿈을 영유아 보육과에서 함께 이뤄요.
뭐해? 나 이제 수업 끝났지. 보건 이제 너네 차례야.
여기는 보건간호과. 미래 사회를 주도할 전문 보건인을 육성합니다. 이곳은 전공 수업과 실습을 함께 할 수 있는 학과 실습실, 수업도 실전처럼 노력하는 우리 학생들의 모습이 참 아름답죠? 전문 지식과 사명감을 키운 학생들은 전공 동아리를 통해 의료봉사활동도 실천하고 있어요. 보건의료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배우는 우리는 자랑스러운 보건간호과입니다.